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저런.
One inside.
왜?
Oh. Defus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시간 좀 먹겨.
Yeah.
제발! ZB Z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런 느낌. 아이가 나를 의심하면 안 된다고. 어?
스파이크.
아니 어떤데 얘들아. 사이트 막아주는 감시자 섹시하지 않아?
Many years, many years.
안녕.
Yes.
스파이크 설치.
One main.
더 잘해봐.
Nice.
아 아니.
적군이 한 명.
아 이게 안돼.
I don't have a smoke.
궁극기 준비.
Nice, nice. 뭐 사실? 밴달 주고.
저 오퍼 쓰면 6kill 18death 박는데 괜찮?
제가 쓸게요.
좋았어.
저리 비켜!
놈들을 처치.
다음.
오씨 무섭냐 이거. 와! 아 얘들 진짜 다 존나 잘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플랑 플랑 플랑.
시야를 훔쳐줍니다. 발간다.
Nice.
Nice.
오! 오! 오 shit.
동물이
A의 적 다수 발견. 이제 내 차례야. 탈출.
그렇게는 안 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ow, 1 HP, 1 HP, 1 HP.
야 배야 이거 오퍼 존나 맛있다. 와!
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난 느껴버렸어 이 오퍼의 맛을.
아끼지 말고
꼼짝 마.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공포를 맞이해라.
하나만.
놈들을 처치.
아, 씨. 아. Nice 잡아주고. Two man, two man, two man, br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One more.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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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That's low HP, low HP.
롤롤롤로.
에이스.
Nice ace ace.
연막 다수
오, let's go, let's go, let's go. 개빨라, 개빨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개빠르다.
어나.
놈들을 쓰러뜨려.
너무 쉽지.
재장전 중.
나다. 아, CT, CT, 케어. CT 말소리.
재장전 중.
랄랄랄랄랄라. 1 HP, 1 HP. Nice, nice.
놈들을 잘 안 보일 거야. 꼼짝마.
Backside, backside.
와, 개 많아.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한 명만 나와봐, 씨.
저기 있다.
악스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악스마?
30초 남았습니다.
와, 아니 이 사람 잘하네.
아니, 나 잘한다니까.
봤어? 미안.
나 잘한다니까.
준비돼.
방금 유튜브 최근 거 보고 있었는데, 오, 잘 쏜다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바로 보여주시네.
<laughs>
봐주지 않겠어.
잠깐, 잠깐, 얘들아, 잠깐만. 정신 나갔나?
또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CT, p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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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
스파이크 설치 완료. 놈들을 쓰러뜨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파, 아파.
Alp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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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pha.
아군이 한 명.
아!
연막 투하.
원에 있으면.
Sorry.
아, 개, 족가 뭐야?
롤롤롤. 아, GG.
Nice, GG.
공격팀
저
나이스.
악몽은 이제 끝.
일본어인데 방금 신추 좀 해주세요.
GG.
적어도 녀석들은
아, 오케이, 오케이. 챔버 2대1로 이겼쥬? 챔버 차이. 아, 마지막 챔버 차이 쳤어야 했는데.
충전이 필요해.
B에서 적 발견. 1대1로 겨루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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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재장전 중.
아, 이거 드론을 근데 이래서 먼저 까야 돼, 그냥.
Right side.
네 잘못이야. 수기를
Mid push, careful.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진짜 아니. 아유.
스파이크 설치 완료. 조심해라. 괴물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Holy shit. 야, 잘 찍었다.
카메라 작동 중지.
아니, 좀 천천히 하지.
감옥 작동.
Nice! Nice! B B B one B.
Here B. B.
잘 가.
Oh, nice shot.
오. 아, 아쉽다.
스파이크가 남았습니다.
창피하네.
Nice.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저런.
One inside.
왜?
Oh. Defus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처치. 시간 좀 먹겨.
Yeah.
제발. 와! Holy shit! 와!
매치 포인트.
이게 되네. 오, 레전드다, 씨.
My god, you are the best Korea player.
<laughs>
모든 미사일 발사. 목표 위치 확인 중.
시야 차단. 시야 차단.
Backside clear. Heaven, heaven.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아, 이거 졌어?
And
아, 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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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plan. Backside, backside. One more backside. Backside one. Maybe B main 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ybe B main, I don't know. B main, B main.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 main right side, B main right side.
오케이, nice.
NT.
Sorry, sorry.
공격팀
아, 진짜.
My bad.
My bad, my bad. 아, 이걸 이거 이겼으면 딱 깔끔했는데. 아, 나 진짜 씨. 와, 너무 아쉽다 진짜. 와, 근데 방금 좀 지렸다. 와, 잠깐. 와, 씨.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